읽고 쓰는 것을 좋아해서 책을 만들기 시작했다는 김한준. 벌써 5년째라는데
제가 가장 처음에 냈던 책이 이 책이에요. 가수 박지훈 씨의 비밀정원. 박지훈 씨 섭외한 거 되게 웃겨요. 내가 싸이 하고 있었는데 그때 지훈 씨가 싸이 사진을 되게 많이 올렸어요. 그래서 내가 쪽지로 박지훈 씨 책 내지 않으실래요? <laughs> 일단 씹혔죠? <laughs> 하지만 상처받지 않았어요. 다시 쪽지를 보냈고 그게 한 달 뒤인가 한번 연락이 왔었어요. 책을 내보고 싶다.
직접 쓴 책도 있다면서요? 어떤 책인가요?
사진에 대한 수다, 단상 그런 걸 담은 재미있는 책이에요. 사진은 글로 배우는 것이 아니다 라는 요지를 담고 있는 글. 놀고 여행하고 술 먹고 음악 듣고 그걸 즐기는 학생이 더 잘 찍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부모님 속 좀 새겼죠. 사진을 잘 찍어요. <laughs>
최근에 또 다른 공간을 만들었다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제가 좋아하는 게 별로 없는데 좋아하는 게 생기면 끝까지 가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커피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고 사실은 커피 연구소였는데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그냥 카페까지 같이 하게 됐어요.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을 정도로 커피에 대한 열정이 진지한 김한준. 카페 컨셉도 독특하다는데
지금 오픈을 하면서 컨셉은 유럽 지방으로 정했어요. 제가 유럽에서 찍어온 사진을 걸고 커피의 맛을 좀 유럽 스타일로 블렌딩을 해서 선보일 생각이고, 두세 달 있다가는 도쿄, 그 다음엔 뉴욕. 그래서 계속 바꿔서 사진을 보면서 여행을 대리만족하고 또 그 지방의 커피 맛을 느끼면서 비행기표 안 들이고 여행을 가자. 그냥 그런 컨셉이에요.
이곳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것이 있다. 김한준의 사진작품으로 만들어진 테이블.
이거는 요번에 파리에 찍었는데 이 아저씨가 있어요. 중년의 신사가. 지금 퇴근하시고 계신 길이었어요. 근데 내가 이 아저씨를 10분간 미행했어요. 왠지 이 아저씨의 이 룩과 이 중절모와 가방과 약간 지쳐 보이는 모습, 그게 또 이렇게 짠하게 와닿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저씨 잘 되셨으면 좋겠어. 너무 슬퍼 보였어. 그냥. 여기 앉는 손님은 커피 잔을 여기다 이렇게 서빙을 해줄 거예요. 요 위에다가. 그러면 그냥 이렇게 마시면 또 약간 더 유러피안 스타일의 커피를 즐기는 그 느낌을 받지 않을까.
김한준의 커피를 기다리는 손님, 모델 이유다.
아니, 이렇게 또 일을 치시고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빠를 줄 몰랐다니까, 진짜요?
아직 다 준비가 안 됐는데 근데 어떻게 오픈 전 첫 손님. 응?
이게 게이샤라고 1kg에 20만 원.
좋아요. 네.
장난 아니지? 너를 위해서 공짜.
그래요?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요. 맛이.
그지?
네.
응? 내 어렸을 때 꿈이 남은 대통령만 그런 거잖아.
네.
내 어렸을 때 꿈은 카페 사장이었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려고 <laughs> 이런 계셔.
<laughs> 난 캐셔, 나는 캐셔.
카페 사장 김한준의 꿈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커피와 사진으로 힐링받는 것.
사실 지인이라도 커피 맛없으면 안 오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마셔보니까 너무 맛있고 너무 좋네요. 다른 카페에서 볼 수 없는 뭔가 이 전문가적인 사진들을 공짜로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네.
끊임없이 꿈을 꾸게 하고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그만의 원동력은 뭘까?
배를 채우는 것보다 가슴을 채우는 게 저한테는 더 의미 있는 것 같아. 내가 출판에 개입을 하게 된 이유도 많은 돈을 벌지 못하지만 사람들에게 좋은 지식을 나누어 줄 수도 있고, 사진도 단지 커머셜 사진이 아닌 조금 더 개인 작업을 많이 해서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나눔이 포인트네. <laughs> 괜찮지? 나눔, 예.